안녕하세요, 암웨이 병아리들, 암웨이 초보 미라클 훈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제가 이참에 인사말을 좀 바꿨는데요. 왜냐하면 이제 암웨이 초보가 초초보에게 좀 알려준다라는 느낌으로 이렇게 촬영을 해볼까 생각을 했습니다. 여러분들께 암웨이 병아리들 하는데 괜찮으신가요? <laughs> 네, 좀 어색하시더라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. 오늘 주제는요, 제 파트너들, 그러니까 초보의 파트너면 더 초초보겠죠. 그분들께서 암웨이 사업을 하시면서 좀 두려워하는 것들 중에서 한 가지를 뽑아봤습니다. 사업설명, 이거 너무 두려워하시더라고요. 그리고 어려워하시고요. 그래서 제가 오늘은 사업설명 어떻게 하면은 초보처럼 할 수 있는지, 초초보가 아니라 초보인 저처럼 미라클 훈처럼 할 수 있는지 설명 한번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. 저는 지금 현재는 사업설명에 대해서는 전혀 두려움이 없어요. 왜냐하면 처음에 이 암웨이 사업을 알아볼 때 사업설명이 정말 중요하다라는 걸 알고 있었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시죠? 이 얘기 들어보셨을 겁니다. No stp, No Business. 사업 설명이 안 되면 암웨이 사업을 하는 게 아니다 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사업 설명을 하면서부터가 진정한 암웨이 비즈니스의 시작인데요. 초초보들 어떤 걸 걱정을 할까요? 사실은 제가 볼 때는 연습의 부족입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저희 그룹의 제일 top 스폰서님이신 정은숙 top 스폰서님의 사업 설명을 계속 돌려봤어요. 그리고 스페이스바 눌러서 멈춰가지고 계속 적었습니다. 한 글자 한 글자 다 작성을 했어요. 그 필사를 통해서 한 일곱 장, 여덟 장 정도가 나왔던 것 같아요. 작은 글씨로 이렇게 써가지고. 그래서 그거를 한 번 더 읽어보면서, 그리고 이제 어디에서 어떤 뉘앙스로 어떻게 설명을 해주시는지 계속 이렇게 반복 숙지를 했습니다. 그리고 어느 정도 이 페이지에서는 아, 이렇게 스폰서님께서 말씀을 해주셨구나, 아, 이 페이지에서는 어디에 좀 강조를 해서 이런 억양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구나, 이렇게 인지를 좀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제일 기억에 남는 거는 사업 설명하다가 어느 순간 제가 탑 스폰서님하고 뉘앙스를 똑같이 얘기를 하더라고요. 어떤 부분이냐면 저희 탑 스폰서님께서 부산 출신이시거든요. 그러니까 그 뉘앙스도 사실은 저도 그대로 배우더라고요. 저도 부산 출신이긴 한데 서울에 올라온 지 지금 거의 이십 년 가까이 됐지만 또 탑 스폰서님께서 하는 사업 설명 그대로 이제 제가 숙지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<laughs> 똑같이 뉘앙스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어떤 부분이냐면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. 천지도 모르고 이마트, 홈플러스, 롯데마트 가는 게 아니라 내 마트에서, 내 쇼핑몰에서 내 거 구매하고 써보니까 좋으니까 소비의 경험을 공유해서 알려주는 일이다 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<laughs> 거기서 천지도 모르고 이걸 갖다가 계속 제가 쓰는 겁니다. 그런데 이제 그게 제 입장에서는 그대로 복제한 거니까 또 제가 파트너들에게 또는 새로운 분들께 사업 설명을 할 때 그대로 나오더라고요. <laughs> 그것처럼 진짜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어디에서 어떤 부분에서 강약을 조절하는지 계속 반복 숙지를 했습니다. 탑 스폰서님의 말 한마디 한마디를 쓰는데 한 여섯 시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.
그래서 그걸 다 작성하고 사업설명 페이지가 있지 않습니까? 여러분들 다 아마 이제 사업설명을 하신다면 이제 사업설명 그 피피티 자료가 있으실 겁니다. 그걸 보면서 그에 매칭시켜가지고 계속 읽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첫 사업설명을 할 때 되게 긴장했지만 그 전에 계속 시뮬레이션 돌려가지고 이때는 이거 얘기하고 이때는 이거 얘기하고 기억해야지 해서 혼자서 반복 숙달을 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한번 부딪혀보자 해서 사실은 이제 제일 가까운 상대인 가족한테 사업 설명을 했는데 그때도 되게 떨리더라고요. 저는 제 동생과 매제한테 이제 사업 설명을 했는데 그래도 어떻게 바로 처음에 알아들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되게 뿌듯했던 기억이 있어요. 자, 여러분들 이렇듯 사업 설명은 반복 숙달이 좀 필요합니다. 왜냐면 그 정도 노력도 하지 않고 그냥 나는 자연스럽게 사업 설명을 한다, 말이 안 되는 소리입니다. 그리고 또 많이 두려워하시는 것들이 완벽하게 숙지가 안 된 상태에서는 본인이 불안하기 때문에 또 그걸 갖다가 설명을 못 하시더라고요. 본인은 완벽주의자다 그러면서 사업 설명 아예 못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. 그러시면 안 돼요. 여러분들 첫 술에 배부를 수 없습니다. 사업 설명이라는 것은 처음에 당연히 서투를 수밖에 없지만 해보면서 점점 늘어나가는 것이거든요. 내 경험이 축적되면서 그 횟수에 도전하라는 얘기 들어보셨죠? 점점 내 경험이 축적되면서 점점 더 잘해지는 겁니다. 그러니까 절대 첫 술에 배부를 수 없어요. 연습을 통해서 처음에는 분명히 숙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 필사를 통해서 인지를 했고, 그 다음에 어설프지만 제일 가까운 상대인 그러나 좀 편한 상대한테 설명을 하고, 그 다음에 점점 어려운 상대한테 계속 설명을 해 나가면서 제 안에 근육이 단련이 되는 거죠. 어떻게 보면 정신적인 멘탈 근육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런 것들이 단련이 되면서 아, 이때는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저 때는 저렇게 설명을 드리는 게 이분들께 좀 더 적합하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첫 사업 설명 절대 두려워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처음에는 내가 제일 잘 할 수 있고 나랑 맞는 분의 사업 설명을 그대로 베껴 쓰십시오. 베껴 쓰시고 그걸 갖다가 외운다 생각하시고 계속 여러 번 연습을 해보는 겁니다. 당연히 이때 노력이 필요합니다. 그게 된다라면은 그대로 제일 쉬운 상대에게 사업 설명을 한번 해보십시오. 그렇게 하면서 내가 사업 설명을 할 수 있다라는 한 번을 하게 되면 자신감이 붙습니다. 왜냐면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제 파트너님께 그대로 말씀을 드렸거든요. 그런데 제 파트너님께서 제가 했던 방식 그대로 진짜 그냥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필사를 하시더라고요. 그리고 그 다음에 그걸 외운 다음에 지금 사업 설명을 했는데 사업 설명을 하고 나서 그 파트너가 또 생긴 겁니다. 어제. 그래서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. 아, 이게 복제구나. 내가 했던 걸 그대로 따라하는 복제가 이루어지는구나. 이 암웨이 비즈니스 무조건 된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왜? 저 같은 사람이 생기니까요. 여러분들 다 보시는 분들 생각하실 겁니다. 왜 나 같은 사람이 없지? 그런데 생깁니다. 자, 여러분들 아시겠죠? 두려워하지 마시고 도전하십시오. 하실 수 있습니다. 암웨이 비즈니스는 사업 설명이 저는 아주 큰 부분을 차지한다고 생각을 합니다. 당연히 미팅도 정말 중요한데 사업 설명도 정말 중요합니다. 꼭 첫 사업 설명 도전하셔가지고 한 달에 열 번, 스무 번 자신감 있게 사업 설명할 수 있는 암웨이 병아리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테니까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